안녕하세요. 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입니다. 오늘은 연근전을 맛있게 한번 해볼 텐데요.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? 재료는 간단합니다. 이제 감자 전분 두 스푼에다가 계란 하나, 소금은 반 스푼 잘 저어주시고요. 물은 이렇게 저어, 저어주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묽게 되거든요. 연근은 먹기 좋게 썰어주시고요. 위생팩에 찹쌀가루 한 스푼을 넣고요. 이렇게 잘 봉투채로 저어주세요. 찹쌀가루가 묻어야 됩니다. 이렇게 대파나 부추 같은 거 송송 썰어주고요. 색을 내기 위해서 저는 붉은 고추를 사용했어요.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연근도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하시면은 색깔도 이쁘고 또 어, 고추가 씹히는 맛이 매콤하고 좋습니다. 예열된 후라이팬에 기름을 좀 넉넉히 둘러주세요. 식용유를. 자, 이제 연근을 노릇노릇하게 잘 붙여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간장 두 스푼에다가 식초는 한 스푼만 해서, 자, 이제 완성입니다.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? 이렇게 연근으로 부침개를 해봤습니다. 어, 항상 건강 챙기시고 여러분 다음에도 어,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